네, 이 시간 우리 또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뭐 어떻게 인사할지 아시겠죠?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오늘 이제 환대를 주제로 환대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이 환대란 국어 사전에 보면 정성껏 후하게 대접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대를 영어로 하면은 hospitality라고 하는데요. 이것의 어원, 라틴어 어원을 보면은 hospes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파생돼서 호텔, 네, hospital, 병원, 뭐 등등 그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모시고 대접하고 하는 그런 곳에서 이렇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 환대를 보면은 오늘 말씀에서 그 환대를 통하여서 상대방의 마음을 어떻게 해주냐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쉬게 하는 것과 상쾌하게 하는 것. 4절에 보면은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이렇게 모세가 그 손님들에게 말하고 있고, 또 5절에 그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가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로동교회 우리 성도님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환대, 누군가의 마음을 쉬게 하고 상쾌하게 해주는 것을 정말 너무나 잘한다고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분명하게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그 환대를 저희 교회에 오고서 너무나 잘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제 마음이 너무나 이렇게 쉼을 얻고 또 상쾌하게 되었기 때문에 정말 <laughs> 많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좀 어려운 가운데 있었었는데 그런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세가 이렇게 환대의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 환대의 자세 첫 번째는 바로 인사입니다. 본문 2절입니다. 눈을 들어본즉 <clears throat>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모세가 손님을 대접하면서 인사하는 모습을 보니까 달려나가서 몸에 땅에 굽혀서 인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만나게 되면은 인사를 나누죠. 이 인사에는 서로의 마음의 문을 여는 그 첫 시작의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요즘은 제가 이런 말을 거의 들어보지 못하긴 했는데 십몇 년 대학생 시절에 학교에 첫 입학을 해보니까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 그 사경회, 저희 이제 신학대학교였으니까 매 학기 사경회를 하는데 MT 대신에 사경회에서 선배님들을 이제 후배를 쫙 모아놓는 겁니다. 모아놓고서 하는 말이 요즘 신입생들은 인사를 안 해. <laughs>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대학교 이후에는 그런 말을 좀 하거나 듣거나 그런 환경이 아니었기 때문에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은 요즘 청년들은, 요즘 청소년들은 인사를 안 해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저도 전교에서 이제 청소년부를 2년간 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청소년 시기의 친구들 잘 알다시피 먼저 인사를 거의 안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참 잘 다가가기 위하여서 열심을 내고 인사하고 했었는데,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누구는 인사를 안 해, 요즘 신입생은 인사를 안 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누가 먼저 인사를 하면 되는 건가요? 우리나라가 장유유서의 문화이기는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모세를 살펴봤을 때 인사는 먼저 발견한 사람이 인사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발견한 사람이 또 어떻게 인사를 했습니까? 달려가가지고 가서 인사를 하는 겁니다. 저도 이전에 이제 중고등부 친구들의 그 마음을 열기 위하여서 멀리서 이렇게 인사하면 그냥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러면 가가지고 눈앞에서 손을 흔들면서 안녕 하면은 그때서야 이제 마지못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죠. 그렇듯이 우리가 서로 먼저 발견한 사람이 달려가가지고 한 주 잘 보내셨냐, 너무나 반갑다, 잘 오셨다, 그렇게 서로 안부를 물으면서 서로 인사를 하면서 그렇게 서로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인사처럼 그렇게 영접하면서, 상대방을 영접하면서 몸을 땅에 굽혀서, 좀 우리가 실제로 땅에 굽힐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그 정성이 담긴 인사를 우리가 건네게 된다면은 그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환대를 열어주는 그런 열쇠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서로 만나면은 항상 기쁨과 행복한 그런 미소로 우리가 모세의 그런 자세를 가장 크게 지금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어딜까요? 얼굴입니다. 우리 얼굴에 환한 미소로 그렇게 맞이하고 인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환대의 자세 그 두 번째는 바로 낮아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입니다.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아브라함은 이 세 사람에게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찾아온 손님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극존칭으로, 극존대하면서 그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고, 자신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신에 대하여서는 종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하건대 종을 떠나가지 마시옵고, 자세도 앞선 2절에서 봤듯이 땅에 굽혀서 정말 낮은 자세로 자신을 종이라고 칭하면서 그렇게 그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표현이 이 고대 사회에서 관용적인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게 관용적이든 어찌 됐든 간에 그 상대방을 찾아온 손님들을 아주 극진하게 지금 높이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문화권에서, 이 고대 근동 이 문화권에서 이렇게 손님을 극진하게 대접하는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이제 해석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는 그 찾아오는 손님이 어느 순간에 강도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이유로 그들이 찾아왔을 때 그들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그들이 강도가 아닌 손님으로 이렇게 하기 위하여서 극진하게 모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대접을 하고 그들의 마음을 누그러뜨린다라는 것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때 사회가 계속해서 돌아다니는 유목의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또 그 광야길을 여행하게 될 때에 어디선가 쉬지 못하면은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러한 입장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찾아오는 누군가를 나도 극진하게 대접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고대 근동의 그 환대 문화가 왜 발달했는가를 세상적으로 해석했을 경우이고, 성경적인 이 환대의 해석은 조금 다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그네, 이 객을 대접하는 것을 극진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어려운 사람들을 잘 대접하라고 말씀하셨고, 그 대접을 할 때에 그 자세는 바로 손님을 대접할 때는 종으로서 가장 낮아진 그러한 모습으로서 바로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초대할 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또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것은, 누군가 우리 이제 집으로 초대한다고 하셨을 때 그 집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당연히 그 집의 사람이죠. 내가 주인, 내가 누군가를 초대한다 했을 때는 내가 주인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손님으로서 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오늘 말씀에서는 그거를 뒤바꿔서 지금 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종이고 찾아오는 사람이 주인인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그러한 생각으로 누군가를 대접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집의 주인으로서 손님을 아무리 극진하게 대접한다고 하더라도 내 속에 그런 주인 의식이 남아있게 되면은 그 안에서 결국에는 생겨나는, 어쩔 수 없이 생겨나는 그런 주인으로서의 권리가 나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욱더 그런 주인 의식, 그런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들, 우리가 또 대접하게 되는 이들, 초대하는 이들, 또 우리 교회로 보았을 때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 새 영혼, 새 가족들을 우리가 주인 의식을 가지고서 그들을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 교회에 조금 더 먼저 온 손님으로서 뒤따라오는 그 손님을 종으로서 대접하는 것입니다. 이렇다 이런 모세의 그런 자세, 그 찾아온 손님들을 향하여서 엎드려서 주님, 제가 종입니다. 이 종을 지나가지 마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환대의 문을, 그런 환대의 자세를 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환대의 자세 그 세 번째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서 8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준비하는 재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 고운 가루, 또 7절에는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 8절에 엉긴 젖과 우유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최상급 밀가루, 그리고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니까 투뿔 한우, 네, 그리고 8절에 엉긴 젖, 치즈, 최상급 치즈와 또 우유, 이걸로 대접하는 겁니다. 정말 귀한 재료, 모세가 대접할 수 있었던, 자신의 형편에서 대접할 수 있었던 가장 좋은 재료로 그들을 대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그런 질, 재료의 질도 중요하지만 이 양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그 고운 가루의 그 단위를 스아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 이 한 스아의 단위가, 한 스아가 약 7리터라고 합니다. 요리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밀가루 1리터면은 얼만큼의 양이 됩니까? 어마어마하죠. 근데 한 스아가 7리터이고 지금 모세가 몇 리터를 지금 대접했다고 합니까? 3스아입니다. 3스아. 그러면 약 21리터.
21리터의 고운 밀가루를 준비한 겁니다. 그리고 송아지 한 마리, 다 대충 그게 어느 정도의 양인지 다들 잘 아시죠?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았고 또 그만큼의 이제 치즈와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모세가 이 손님들을 환대할 때 최상급의 재료 그리고 엄청난 양으로 그들을 대접했습니다. 이 말은, 이 환대는 단순히 나와 너, 나와 누군가, 나와 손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확장되어서 내 주변의 모든 이웃들과 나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까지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이 환대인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양을 모세가 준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손님들을 대접함으로써 자신의 그 부족, 족장으로서 자신이 거느리고 있던 모든 가족들과 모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일꾼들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일꾼들이 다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 손님들이 와서 자기만 대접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 대접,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딱 손님들만 최상급으로 이렇게 받으면 그 손님들도 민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고 이 모세는 그 순간, 손님들이 찾아온 순간 그 가족 모든 함께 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축제처럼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환대를 했던 겁니다. 아브라함의 환대는 그러니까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그런 풍족한 잔치와도 같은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환대를 우리가 누군가에게 할 때에는 먼저 다가가서 먼저 인사를 하면서 그 마음의 문을 열고, 또 두 번째로는 나를 낮추면서 내가 종입니다, 내가 당신을 주로 모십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세 번째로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으로 그렇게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런 환대의 자세에 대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이제는 그럼 왜 우리가 이런 환대를 해야 하나, 누군가를 환대하고 초대하고 대접을 해야 하나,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환대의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리고 성경에서 누군가를 대접하는 것이 곧 천사 혹은 주님을 대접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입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히브리서가 말하고 있는 이들이 바로 모세하고 그 조카 롯이죠. 이들이 부지 중에 갑자기 누군가가 찾아왔는데, 손님들이 찾아왔는데 그를 극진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 통하여서 모세가 놀라운 축복을 받았죠. 그 축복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이 반드시 생길 것이다 하는 축복이었습니다. 롯 또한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그 천사들을 대접함으로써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입었지요. 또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는 바로 주님께서 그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하반절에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를 대접하는 것, 그것도 형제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를 내가 대접하는 것이 곧 바로 우리 주님에게 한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마태복음 18장에서는 어린아이를 이야기하시면서 말씀하시죠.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이렇게 우리가 환대를 해야 하는 그 이유, 이 환대를 통하여서 내가 대접하는 그 누군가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떠한 사람일 수도 있고 천사일 수도 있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누가 대접을 받는다고요? 바로 우리 주님이 대접받으신다고, 바로 주님을 영접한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환대를 해야 하는 그 이유 또 두 번째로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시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 네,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십니까? <laughs> 멋쩍은 웃음을 지으시면 어떡하죠? 하나님의 형상이 안 보이면 안 되는데, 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함께 만나는 모든 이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이들입니다. 우리 앞서 누군가를 대접하는 것은 앞선 이유와 또 일맥상통하기도 하죠. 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극진하게 환대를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았고, 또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우리 이웃들을 성도 간에 우리가 환대하며 서로 대접을 해야 하는 겁니다. 요한 1서 4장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여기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우리 주님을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그 안에 누가 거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고 요한일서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지 못하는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방황하는 영혼들, 이 복음에 대하여서 듣지 못한 사람들은 그러면 어떡하냐? 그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우리가 환대할 필요가 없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현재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구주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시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언제 어느 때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는 그 언젠가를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시간을 초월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 그 누군가, 지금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누군가는 언젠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예수님을 알게 되는 그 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 안에 그때에는 하나님이 거하시겠죠. 우리는 지금은 모르지만 언젠가 그 사람이, 그 누군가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다른 이웃들을, 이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환대를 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의 환대를 통하여서 그 길이 또 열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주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은 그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영혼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서로 사이에서만 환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생업 가운데서 우리가 만나는 우리 이웃들에게 바로 우리가 극진하게 환대를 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또한 환대를 해야 하는 이유 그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지금 그 찾아온 새 손님, 결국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찾아오셨는데 그 전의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고 너를 통하여서 내 자손이 번창할 것이다, 땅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이 정말 이루어질까 생각을 하였고 그것이 너무나 시간이 지체되다 보니까 자신의 방법, 자신의 생각대로 그 약속을 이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태어났습니까? 이스마엘이 태어났죠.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기까지 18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시간 동안 아브라함은 그 약속에 대하여서 조금 희미해지고 자신이 합리화하여서 선택한 그 방법으로 약속이 이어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18년 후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모세가 그 마음과 뜻을 다해서 정성을 다하여서 그 찾아온 손님 여호와 하나님을 환대하였을 때 그 뒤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너의 자손, 너의 씨앗을 통하여서 너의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 이어질 것이다, 그렇게 다시 한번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 처음에는 물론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었지만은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러한 시간들, 그러한 경험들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신앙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장을 했겠죠. 그 약속에 대하여서 의문을 가지고 정말 그렇게 될 것인가라고 생각하여서 자신의 방법대로 그 약속을 이루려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로 인하여서 18년간 침묵하셨고 그 찾아오셨을 때에 그가 환대를 함으로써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축복을 확증함을 받고 그 신앙이 다시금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환대를 통하여서 이러한 경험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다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환대를 해야 하는 이유, 바로 우리 주님께서 그 환대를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근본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과의 동등됨을 버리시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렇게 빌립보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주님께서 바로 그 최고의 섬김을, 그 최고의 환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최고의 환대를 받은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그 환대를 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세 사람이 찾아왔을 때 자신을 종이라 칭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세 사람의 발을 씻을 물을 가져왔지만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최선으로 손님을 대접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고, 예수님은 그 가장 소중한 생명을 그 십자가에서 쏟아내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그렇게 환대하여 주신, 우리를 대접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도 우리의 최선으로 서로를 환대하며 대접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것, 아브라함이 했던 그 가장 좋은 재료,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으로, 여러분이 가진 가장 그 소중한 그것, 그 무엇으로 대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최고의 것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복음, 그 이상의 것은 없는 줄로 압니다. 그 가장 소중한 그 복음을 이 세상 가운데 그 방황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대접하는 그 복음을 가지고 환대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